공교롭게도 오늘은 주체사상의 창시자 황장엽 선생 서거 삼 주기이기도 합니다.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탈북한 황장엽 선생은 북한 체제의 허상을 폭로하다 심장마비로 서거했습니다. 신은서 기자입니다.
북한 주체사상 창시자 황장엽 전 당 비서의 망명은 남북 모두의 충격이었습니다. 황 전 비서는 남한에서 자신이 만든 노동당 통치 철학의 허상을 비판하며 끊임없이 북한 체제를 위협했습니다. 그리고 황 전 비서는 김정은의 후계자 등극이 공식화된 지난 이천십 년 북한 노동당 창건일인 시월 십일 갑자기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.
또 삼 년 전 바로 오늘 김정은이 서희 김정일의 후계자로 추대된 날이기도 합니다. 어, 이에 대한 반항의 항거의 뜻으로 황장엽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다, 서거하셨다라고 우리 탈북자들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.
탈북단체들은 이번 주를 황장엽 전 비서 서거 삼 주기 기념주간으로 정해 추모하고 있습니다. 북한 민주화위원회 등을 주축으로 지난 육 일 황장엽 선생 서거 삼 주기 기념 마라톤, 팔 일에는 추모문화제가 열렸습니다. 서거 당일인 오늘은 오전 대전 현충원에서 추모제를, 오후에는 여의도에서 추도식을 갖고 유족인 수양딸 김숙향 씨가 참석합니다. 티비조선 신은서입니다.